안녕하세요. 옥상텃밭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도 음력 일월 일일 어, 설날입니다. 갑진년 어, 청룡의 해이죠. 청룡의 기운을 받아 여러분들 더욱 건강하시고요. 더욱 행복해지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향기 나는 좋은 꽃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봄이 되니까는 아주 색감 고운 꽃들이 눈에 들어오네요. 아, 백색의 하얀색의 호접난인데요. 아, 굉장히 풍성해요. 잎이 넓고 아주 깔끔하게 보이고 수형도 멋집니다. 봉우리도 많이 달고 있어서요. 점점 이렇게 봉우리를 터트려서 개화되는 모습으로 인해서 더 아주 많이 풍성해진 것 같아요. 그런데 향기는 그렇게 많이 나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 또 난이 이러한 모습도 보여주고 있네요. 하얀 바탕에 연한 보라색. 이거는 조금 호접난 하얀 것보다는 빈약하게 보이지만은 아직도 여기도 봉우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 어, 이쪽에도 어, 지금 두 대의 똑같은 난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어, 앞모습, 뒷모습 또는 봉우리들이 이렇게 많이 달려 있네요. 색감이 아주 특이해요. 이쁩니다. 그 다음에는 제가 향기 좋은 어, 노란색 꽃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다 아시죠? 이게 무슨 꽃인지. 프리지아입니다. 프리지아는 봄에 이렇게 활짝 개화를 하면서 아주 좋은 향기를 뿜어주니까는 많이 사랑을 받는 꽃이죠. 프리지아가 아주 향기를 뿜뿜 내뿜고 있네요. 그러면 이 프리지아만큼 또 향이 강한 긴기아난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꽃송이는 호접난처럼 크지는 않아요. 작습니다. 작은데 이렇게 작은 대로 또 귀엽고 앙증맞고요. 그 다음에는 향기가 유난합니다. 아, 물씬 풍기는데요. 그리고 또 길러보면은 이게 굉장히 강한 그러한 난입니다. 또 다른 색 보여드릴게요. 똑같은 긴기아난인데 이거는 연한 보라라고 할 수 있겠어요. 꽃이 조롱조롱 많이도 이렇게 어, 달려 있습니다.
꽃이 풍성해서 좋아요. 그런데 향은 저 백색만큼은 그리 그렇게 많이 나지는 않으나 그래도 향기가 좋은 편입니다. 아주 귀엽죠? 색감도 이쁘고요. 그 다음 난 종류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는 어, 잎이 유난히 빨간, 여러분들 어, 지난 크리스마스 즈음에서 많이 보셨죠? 포인세치아죠. 포인세치아는 원래가 초본류로 나왔는데 제가 몇 년을 기르다 보니까 이렇게 목본류가 됐어요. 그런데 또 한 가지 여러분들에게 <laughs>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이게 어, 크리스마스를 지나고 나니까는 잎이 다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버릴까 하고 한쪽에 두었는데 어느새 세상에 잎이 다 났, 새로 났어요. 그렇게 해가지고서 이게 다시 어, 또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삼 년 차가 된 거예요. 겨울을 두 번 난 셈이죠. 아우, 이거는 향기는 나지 않지만 어, 강하게 잘 버틴다는 포인세치아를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렸어요. 그 다음에는 또 잎이 유난히 어, 좀 특이한 이러한 베고니아가 있습니다. 베고니아, 타이거 베고니아예요. 타이거 베고니아인데 아, 꽃은 굉장히 귀엽습니다. 크림 색깔로 그렇게 튀지 않는 색깔인데 아, 그래도 아주 앙증맞고 귀여워요. 어, 봄에 실내에서 이렇게 피워주니까는 너무 예뻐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그 다음 아, 여기는 발레리나 앵초입니다. 아, 이 노란색에 또 봉우리도 올라오고 있고요. 이거는 진한 핑크색인데요. 어, 끝이 어, 춤추는 발레리나처럼 이렇게 어, 이쁜 어, 프리를 달고 있습니다. 색감도 곱고요. 또 계속해서 피고 지고 봉우리들이 새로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 진 보라색도 이렇게 겹으로 되어 있으면서 아주 색감이 이쁘, 이쁘답니다. 이것도요. 핑크, 또 다른 색깔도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취향에 맞게 이렇게 기르시면은 또 이쁜 모습 볼 수 있고요. 그 다음 또 하나는 또 이렇게 향기가 좋은 히아신스예요. 히아신스가 이렇게 구근으로 물속에서 이렇게 수경으로 재배를 했는데요. 이게 꽃을 만개한 모습을 다 보고 나서 한번 자르고 난 다음의 모습입니다.
속에 이렇게 보이시죠? 자른 거. 자르고 이제 또 올라와서 꽃을 피워줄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또 다른 쪽에서 이렇게 하나가 어, 풍성하지는 않으나 그래도 이렇게 어, 꽃대가 올라와서 꽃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거는 벌써 이미 한 대를 잘랐는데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향기가 좋아요. 그래서 이것도 꽃 한번 보시면은 그만이라고 생각 마시고 두 번씩 볼 수 있다는 거. 그리고 계속해서 또 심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어, 여러분들에게 향기를 전해주는 이러한 꽃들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